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왜 벌써 싫어?
어?
왜 벌써 싫어?
싫어야지. 이것만 싫어. 어제 김우 같은 하나도 안 나갔다며.
어제?
어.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자기소개만. 안녕하세요. 저는 제 친구 정상이라고 합니다. 네.
제 친구보다 혹시 몇 살이고 무슨 일을 하는지로 좀 소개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저 스물여덟 살이고요.
네.
이제 고흥이라는 지역에서 출장 뷔페 업을 맡고 있어요. 이제 뷔페를 밖에서 까는, 네.
행사 같은 거 있을 때 야외에서?
그렇죠. 이제 밖에서 식사하는 그렇게 출장 나가서 그렇게 세팅해드리고 이제 마을 어르신들 이제 편하게 식사하시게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오늘은 그럼 주로 어디를 가는 건가요? 오늘은?
오늘은 저기 남양 저 송정마을이라고 이제 출장을 이제 나가는데 나가서 식사, 그러죠.
네. 마을 행사가 있는 거예요, 오늘?
식사하는 거죠.
아, 식사.
이제 마을 어르신들.
그럼 지금이 아홉, 여덟 시 반이 조금 넘었는데
네.
보통 이때쯤에 행사를 하는 거예요?
아니 이제 식사는 이제 점심 식사다 보니까 그 전에 이제 저희는 준비를 하고.
네. 아, 오전에 미리 준비를 해가지고 점심에 바로 드실 수 있게.
그러죠. 그러죠.
안녕하세요.
아니 말하고 있는데 놓쳐서.
음,
수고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손님이 그 사람들이
계속 막는데.
그렇지. 그건 매주 매주
뭐 몇 년 만에 와서 몇백만 원.
야, 원래 항상 이렇게 아침을 다 같이 챙겨 먹고 출발하는 거지? 그럼 여기가 이름이 하나웨딩홀이랬잖아.
네.
그러면 웨딩 관련 뭐 이런 행사도 하는 거야? 결혼식이나 그런 거?
이제 피로연을 대부분 많이 아시죠?
아, 피로연, 뭐 환갑잔치나 뭐 돌잔치 뭐 그런 거?
그렇죠. 네, 잔치들 많이.
실내에서도 이제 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고 실내 행사도 이제 너희가 출장을 가기도 하고 그 두 가지를 하는 거네 주로.
그렇지.
그럼 이거는 지금 몇 년이 된 거야, 한지가?
횟수로는 나는 고등학교 때부터 했으니까 십 년, 십 년 정도 됐는데 열일곱 때부터 했으니까.
아, 그러네. 너 고등학교 때부터 일 도우면서 계속 했으니까 오래 했구나.
우리 부모님은 엄청 오래됐죠. 이십, 십오 년? 아니 이십 년?
지금 여기 보면 그러면 이렇게 차가 용달차가 네 개가 이렇게 나란히 돼 있는데 이게 출장 나갈 때 이렇게 사용하는 차들인가?
어. 이렇게 이게 나가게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거야.
응. 아, 바로바로 펼 수 있게?
어. 이제 필요한 기물들.
그러네. 테이블이랑 의자 이렇게 팔아서 그런 거네.
근데 이거는 오늘 다는 안 나고 이제 또 내일 또 큰, 큰 행사가 있어가지고 거기다 이제 다 써야지.
응. 그럼 여기가 전남 고흥이잖아.
어.
고흥 시골은 이런 행사가 너가 보기에는 좀 많은 편인 것 같아?
이제 출장을 부르는 이유가 그 다른 마을 어르신들 많다 보니까 연령대가 어르신들은 오지를 못하잖아.
음, 음.
차가 없으니까.
아, 거동이 불편하시기도 하고 운전, 어, 맞아, 맞아.
그러지. 어, 그래가지고 이제 마을 마을 분들이 이제 대접하려면 이제 마을 가가지고 회관 앞에서
아, 아, 회관 앞에서. 아, 그러네.
그래 텐트 피고 그렇게 하는 거야.
여기서 이런 직업을 갖기 전에 그 전에 뭐 해봤던 일이나 그런 게 있어?
해봤더니 원래 순천에 장사했지.
응. 순천에서 장사?
어, 유생촌이라고 그 돈가스 뷔페집.
어떤 뭐 장사? 아, 유생촌? 그 원래 광주에서 좀 유명한 그거잖아.
어, 알지?
아,
그거 하다가 이제 조금 오래 하고 또 안 좋은 그 코로나 시기 때 가지고 이제 뭐 끝에는 좀 힘들었지.
아, 음. 코로나랑 겹쳐서?
음,
음. 그 경험을 가지고 여기로 온 거네, 어떻게 보면.
그렇지. 성장해갖고 왔지, 성장해갖고.
아.
이거 오늘 영수님 뭐 나가요?
응. 영수이 사진도 많이 동영상 아니, 나 안 나가. 찍어주는 입장상 오지 마. 아니 채널보다도 나를 불러.
그럼 영수님 뭐 나 회 찾아갖고 올 거니까 그때 출발하게요.
아니 어디 갔다 온다고?
회 찾으러 왔.
여기 있어?
네.
지금 이제 그럼 어디 가는 거야?
이제 물건 찾으러 터미널.
물건?
왜냐면 회랑 떡이랑 그런 것들은 우리 거래처 있어가지고
아, 아, 웬만하면 당일에 이렇게 찾아오는 거야?
다 당일에 새벽에 준비하지.
음. 아, 회를 이렇게 버스에서 내려다 주는 거야?
아.
어디서 온 거야? 나로도에서 온 거야?
아니 녹동.
아, 녹동에 있는 수산시장에서 버스로 보내주면 이거 너가 갖고 가는 거고?
어. 녹동가 가긴 시간 오래 걸리지.
음, 그러네. 주로 이렇게 시간이 빌 때는 의미 없이 스크롤 내리고 있는 거네?
네. 뭐 의미가 없는데 이것도 얼마나 손가락 운동이야, 손가락 운동.
되게 생산적으로 역시.
요즘 볼 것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맨날 내린대.
다 된 거야 이제 그럼?
물건 끝.
물건 끝? 이제 그러면 가면 되는 거야 마을로? 행사인 대로?
음.
지금 가는 곳은 그럼 어딘가요?
네, 남양 송정이라고.
네. 고흥군 남양면의 송정마을이요?
예.
마을 잔치가 있는 거죠 여기는?
여기?
어, 송정마을 잔치 아니야?
어.
오늘은 몇, 몇 분 계셔?
오십 명.
오십 명 이렇게. 그럼 지금 이제 한 거의 열 시 정도 되면 출발하잖아.
어.
보통 점심 식사로 하시니까 점심 안에 끝나는 건가? 식사 그것까지 하면?
그러지. 식사는 거의 평균적으로 한 두 시 이전에 끝나고.
아, 한 세 시간 정도 하시는 거야, 식사를?
어, 어.
넌 그럼 어떻게 보면 약간 회사 생활이나 이런 직장 생활 약간 그런 거에 대한 미련은 별로 없어?
그런 걸 못해서 이런 거 하는 거야.
아, 성격상 너가 그걸 못할 사람인 걸 아니까 이런 걸 하는 거야?
성격상. 어.
왜 그걸 못할 것 같은데 너?
어, 나, 나 원래 어렸을 때부터 운동하고 막 그래서
어, 그렇지. 너 축구를 오래 했지?
조금 내 활동이 액티비티 해야 돼.
아, 가만히 앉아가지고 뭐 하는 거 못하겠어?
어, 아유, 성격도 그렇고.
아, 여기요? 마을이?
어, 그런 거 같은데?
어, 엄청 시골이네.
안녕하세요. 혹시 올라가야 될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여기 전에 왔던 데네.
아, 왔던 데야?
성종. 아,
여긴 그래도 좀 가구수가 좀 많다. 시골 마을 치고는.
아니야, 여기 적어. 예, 꼭 이래. 이제 마을 한 군데 한 군데만 다니는 게 아니니까 와서 기억나.
오케이. 아, 아, 오니까.
어, 여기도 왔던 데고.
맞아, 맞아. 아, 이거 회관이네.
안녕하세요.
왜, 왜 벌써 온 거요?
그 우리 점심 식사 아닙니까?
점심 식사인데 벌써 이제 아홉 시 오십구 분인데 열한 시 오기로인데 벌써 이렇게 와서
예, 준비해야죠. <laughs> 아, 우리 이번 이번에 바뀌었다 시계.
여기다가 좁았는데 저거 너무 좁아서 안 돼.
어, 그렇죠. 저번에 좁았어.
하. 좁아서 안 돼.
저번에 좁았어.
이 오늘 날씨 좋은 게 여기하고 우리 저거 저거 좀 칠라 그랬어 좀.
뭐야?
음, 천막도 이렇게.
텐트 우리 것도 있는데 뭐 다시 꺼내놨을 어.
갖고 왔어? 갖고 왔어? 어, 그럼 도로 여면 돼.
제가 다시 넣어드릴게요.
예, 도로 여면 돼 이거.
어, 이장님 어디 가셨대요?
아니요, 위에 올라갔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희 식사는 안에서도 하실 거죠?
예, 여기다가 해놓고 하고, 예, 여기서 예.
어, 안에서도 드시고 밖에서 드시고. 여, 여. 이거 앞에 몇 개만 깔게요.
날 좋은 게, 세상 좋은 게 그래도.
여기 이쪽 이쪽 라인으로 깔고 나머지는 이쪽 라인. 그러면 우리 좀 들어가 계실까요?
네, 들어갈게.
네, 우리 요거 요거 따라 이랑 깔라고.
태우기나 쓰레기 소각 행위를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행위를 봤을 때는 즉시 일일구나 가까운 읍면사무소.
따라서 유튜브 찍은 거야?
네. <laughs> 가려보네.
아유, 사장님 저희 이거 현금아 여기 텐트에 해드릴게요. 제가 해드릴게요. 아 그래?
음.
아, 아 좀 더 가운데로.
그렇지, 그렇지. 그거에 가운데 건데.
물건 꺼내기가 다리가 좀 아파요. 에?
이모.
얘가 나를 말하기를 원한 것 같아서.
네.
그 수저 젓가락은 여기 원탁이야. 거기다 던져놔.
송정마을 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송정마을, 우리 송정마을 소개는 우리 송정마을에 옛날에는 사람이 많이 살았는데 지금은 다 나가버리고 늙은 노인들만 있고 얼마 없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객지에서 나간 산 사람들이 성삼하라고 송정을 사랑하는 마음을 해가지고 어느 음식을 마련해 준 거예요.
네. 어.
점심 식사를.
아, 객지에 나가신 송사모 분들께서 음식을 해주신 거예요?
예, 예. 예, 예.
지역에, 이 마을에 대한 애정이 있으신가 보네요. 그래도 역시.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만든 음식을 중탕을 해서 따뜻하게 어린들 드리게 중탕시키려고 물을 받아야 합니다.
응. 예, 그런게. 예, 있어. 예, 이장님. 예, 이장님 이리 와서 한마디 하시오.
아, 우리 이 송정마을은 어, 행정구역으로 보면 에, 고흥군 에, 남양면 장담리입니다. 장담리에 에, 해당되는데
네. 평균 연령이 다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
평균 연령은 제가 지금 육십 대 후반이지만은 제가 제일 젊어요.
네. 네. 아, 막내가 육십 대 후반이세요?
저, 저, 젊으니까 지금 젊다고 하는 사람이 같은 육십 대예요.
네.
음식이 탈까봐 중탕으로 음식을 데펴요.
어.
불 위에 바로 올리면 타요, 음식이.
아, 음식이 타니까.
그래서 저 위에다 물, 물 끓은 거에서 하니까 타지가 않아요, 음식이.
음, 오랫동안 따뜻하게 먹기 위해서.
언니 여기 물 안 뿌려졌대? 여기가 소스가 있어. 일단
뭐 일단 부족한 거 있으면 바로 전화하세요. 혹시 빨리 떨어지면.
음식 소개 좀 간단하게 한번 해주실래요?
따뜻하게 해야 되지.
음식?
어.
이거 뭐 이제 뷔페니까 여기 밥들, 찰밥, 흰밥.
어. 어, 여기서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야?
어, 여기 시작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한식 반찬.
어, 밑반찬들.
어, 여기는 이제 한식들.
음.
뭐 밥들, 김밥, 양태, 새우, 초밥.
어.
여기 회, 날 것들, 회 것도.
음, 홍어네. 여기도 해.
이거, 이거 이래놔도 될까?
아, 잼비.
이거 괜찮아요?
홍어라 괜찮지?
네, 괜찮아.
이거는.
여기가 육류.
어, 이제 고기랑 뜨거운 것들 여기는 대표 먹어야 돼.
음, 뜨거운 것들.
여기 이제 과일.
과일, 후식, 디저트.
어.
예, 오늘
음. 송사모 회원 여러분들이 예, 협조를 하셔서 예, 그러면 여러분들 예, 점심 식사를 대접을 하려고 합니다.
네. <laughs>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다 이런 느낌이지 보통. 약간 마을 회관 이렇게 잔치가.
대부분 이런 잔치지, 잔치 진짜 말 그대로.
음. 와, 근데 오십 분밖에 안 돼도 난 엄청 크다 느끼거든? 근데 이게 사람이 더 많으면 더 정신이 없겠네?
아, 근데 더 맞지.
그러면?
여기는 이제 작은 편이고 백 명, 백오십, 막 이백 명
작은 편이고. 그럼 진짜 이 천막이랑 테이블도 그냥 배로 깔아야 되네.
다 깔지.
이제 그럼 넌 여기 세팅하고 딴 데로 가는 거야?
이제 아내 일 보러 가지. 이제 옷, 옷도 갈아입고.
아, 웨딩홀 안에도 행사가 있어 오늘?
아, 오늘 이침식 있어가지고 가서 이제 아내 일 봐야죠.
아, 안에 보고. 시간이 다행히 안 겹쳤네 그러면.
아니, 겹쳐.
아, 겹친데 지금 딱 가서 해야 된 거야?
어, 이제 아내는 어제, 어제 세팅해 놔가지고 이제 가서 음식만 올리면 되고, 아마 음식 세팅은 다 됐을 거야.
어. 그럼 여, 여긴 이모 한 분이 이렇게 계시는 거야?
아내, 아내분들이 했어. 음, 이제 하고 이제 끝날 때쯤 다시 들어와가지고 철수하고.
아, 음, 안녕하세요. 네.
네, 대표님이 왜 따라?
우리 엄마는 일을 하면서 이렇게 그냥 이걸로 소소하게 힐링을 한다.
네.
스트레스 해소를 한다.
정상이가 생각보다 일을 엄청 열심히 잘 하더라고요.
정상이 엄청 그 사람들한테 호응도 좋아, 어른들한테도.
네. 네. 그러니까 정상이가 안 그래도 아직도 배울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어, 진짜?
네, 말로는.
밖으로 빠져나가려고 하지 않나. 좀 걱정스러운 것은 억지로 하고 있지 않나.
음,
음, 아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좀 걱정스럽기도 하고 또 그러니까 별로 표현이 없는 애기라서.
네, 맞아요. 잘 표현을 안 하죠, 원래. 그러니까.
임명장 드론 홍보팀장 김석주 이하 내용 같습니다.
그럼 여기도 이제 지금 음식들이 세팅돼 있는 거 똑같이 돼 있는 거야?
음.
아니면 좀 다른 거야?
아니, 달라. 여기는 이거 과메기도 나오고 연어도 나오고.
어, 좀 더 윗단계 그거네.
그렇지.
이런 거 보통 다 당일에 만드는 거지. 당일 아침에 와서 만들고.
그러지. 어. 다 당일에 만들어.
그러면 넌 지금 행복하냐?
몰라, 그건 모르겠어.
행복한 건 뭔지 모르겠어?
어.
너가 생각해 행복이 뭔데?
몰라.
아직 찾아야 돼? 아니 그냥 생각 없어?
행복?
음.
그건 난 평범하게 사는 게 행복인데.
평범한 일상을 그냥 계속 사는, 안 아프고 그냥
아무 탈 없이. 어, 그냥.
다 풀어야 돼?
어, 이제 저 끝나면 식사 바로 하실 거니까.
응.
그럼 너는 너가 시, 스물여덟인데 십 년 뒤에 너는 뭘 하고 있을 것 같냐?
십 년 뒤에?
서른여덟에 유정상은 뭘 하고 있을까?
뭐 가정 꾸리고 뭐 애 키우고 있겠지.
그럼 올해의 목표가 뭐냐?
올해의 목표?
어.
내가 올해부터 뭔가 좀 자리를 잡기 시작했거든.
아, 너가 생각하기에?
그러니까 딱, 어, 딱 흐지부지가 아니라 부담감이 있었지.
아, 부담감. 왜 어,
뭔가 이 일을 이제 내가 해야 된다.
어떻게 보면 할아버지가 하시고, 그다음 어머니가 하셨고.
이런, 그러지. 그래, 대를 이어서 한 건데
어,
해야 된다라는 이제 장, 장남이니까 또 장손이고 그래가지고 부담감이 있었는데 올해부터는 이제 그 마음가짐이 달라졌다 해야지.
어, 그렇지.
좋은 쪽으로.
아, 좀 더 약간 자신이 생겼어, 이제 자신감이?
아, 자신감 원래 있었어. 나 원래 그러고 살아.
어, 그래?
어, 난 자신감 빼면 시체.
오케이, 좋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버님 마무리하십시오.
그럼 오늘 지금 이제 세 시가 좀 넘었는데 하루 일정이 대부분 다 마무리가 된 건가요?
아니, 아직 멀었지.
그럼 이제 뭐
영순아 이거 안 쓸 거냐?
여기서 받아줘요, 이모.
수거해온 그릇들은 앞치마를 하고 설거지를 해야 합니다.
<laughs> 오늘 하루가 다 끝나면 뭐 할 생각이야?
쉬어야죠.
뭐 하고 쉬게?
뭐 그냥 누워 있어야죠.
누워있는 게 넌 쉬는 거야?
해야지. 내일 거 준비해야 되니까 또.
아, 내일도 그러네.
내일 거 해야 돼. 아니 저 가서 보고 오려고요. 그 뭐? 문 앞에 딱 간다는데 어디다 가는지 모르겠네.
관계자하고 통화 한번 해봐야지 뭐.
에?
관계자하고 통화 한번 해봐야지.
에, 뭐 아는 아는 분.
내일 하는 그러면 그 족구 대회가 그 전남에서 하는 거야? 도대회야?
전남 무주항공배 족구대회.
아, 도대회구나. 그래. 지금 구급차랑
그러면 어떻게 나눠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진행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럼 먼저 밥 먹을 사람 먼저 먹고 운동하고 막 하거든.
밥 먹을 사람은 먹고 운동할 사람 운동하고. 그럼 인원 대략은 모르죠.
거의 거의 한 사백 명 된다고. 회식만 해서 어, 양쪽으로 해보라.
이쪽 이렇게 양 해보라고요? 이때 그러면 차는 요거 다 빠지고 이제 다 빠지고.
아, 다 빠져버려. 안, 안 들어올 거야.
자, 약간 가보겠습니다.
그래, 내일 내일 보자.
내일 내일 뵐게요.
음, 내일 보자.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시고요. 그래.
네.
어디서?
확실히 진짜 안 와보면 모르겠네. 답사를 와서 보고 얘기를 들어야지 확실히 이해가 되고 내일 어리버리를 안 까겠네.
어, 와서 해야지. 난 여기 여기서 한 줄, 나 여기서 한 줄 알았어. 저 위에도 아니고.
아, 이제 그럼 뭐야, 하루가 끝난 건가?
이제 끝. 거의 끝났어.
그래. 오늘 하루 그러면 이제 내가 같이 촬영을 이렇게 해서 기록을 해봤는데 어땠어?
아, 아 피곤해 근데. 재밌었어 근데 이렇게 나중에 내가 또 내 이 모습을 내가 또 영상으로 해갖고 보면 나도 이제 모르는 그런 모습들이 또 있을 거고.
네. 어. 그렇지. 자기를 또 거울 속에서 보는 느낌.
그러지.
오케이.
아, 수고했다.
고생했다.